마이크 마이크 테트리스 들립니까?
지금 팬분들 아직 다 안 들어오셔가지고 조금만 기다리자.
음.
팬분들 들어오실 때까지.
없어졌다.
마이크 테트리스 들리십니까? 테트리스라 하지 말까?
나 눈 계속 만지는 거 봤어?
음, 노짐.
오케이.
맞아, 원래 눈 만지는 거.
렌즈 개건조해져가지고.
눈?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인사, 인사해.
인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호님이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Hanwha Life Esports 카트라이더팀 주장 최영훈.
배성빈.
유창현?
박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조금 원래 우리가 예상했던 시나리오보다 조금 더 어렵게 갔잖아.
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는지 한 명씩.
매니저님이 시작하기 전에 그 저희 항상 육 대 일, 아 삼 대 일, 뭐 삼 대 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매니저님 이번에 뭐 프로팀이니까 삼 점까지는 괜찮다고 얘기해서 좀 천천히 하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남탓 남.
<clears throat> 어, 스피드 이제 상대 팀이 사 인 체제로 바뀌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오히려 방심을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속마음으로. 그래서 스피드를 지고 아이템 때 다시 마음을 잡고 이긴 것 같아요.
창현이.
어, 항상 원래 멤버대로 거기랑 연습했다가 바뀐 뒤로는 한 번도 못했었는데, 그래서 연습 때 하던 대로 하니까 뭔가 당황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뭔가 상대가 잘했다기보다는 저희끼리 뭔가 좀 아쉬운 부분? 약간 팀워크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좀 저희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대로 안 간 게 아닌가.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첫 트랙 제우스 시티에서 유관영 선수하고 처음으로 경기에서 맞붙어 본 거잖아, 이번 시즌에. 어떻게 실력을 판단했어? 무슨 생각이 들었어? 첫 트랙 돌면서 유관영 선수의 실력이.
어, 그냥
음.
뭐 솔직히 저는 첫 트랙 때 그분에 대해서 뭔가 실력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게 그분이랑 붙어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아직까진 뭔가 이렇다 저렇다 할 만큼 플레이를 제가 느낀 적이 없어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영훈이는?
어, 우선 그냥 유관영 선수가 뭐 미드를 흔든다거나 그런 거는 못 본 것 같은데 그냥 좀 저희끼리 사고 났을 때 그때 그냥 미들 순위 잘 먹은 거? 그런 거밖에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초반 순위가 대체로 좀 안 좋았잖아. 왜 초반 순위가 대체로 안 좋았던 거야?
아, 초반에 약간 미들, 미들 순위를 잡았는데 거기서 저랑 살짝 도현이랑 약간 꼬여서 거기서 제가 가려고 하다가 도현이 밀어서 거기서 좀 사고가 났는데 그 다음에 또 가다가 또 실수를 하는 바람에 순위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스피드전 진 건 여기까지만. 우리 사기를 꺾을 순 없으니까. <laughs> 이제 이긴 걸 얘기하자. 아이템전 일 트랙에서 올림, 아이템전 일 트랙이 올림포스 선택의 문인데 이때 성빈이가 바나나 깔아가지고 상대 일 등이 되게 감속이 심했어.
네.
노리고 간 거야?
어, 미니맵 보면서 뭐 아이템도 쉴드 먹을 겸 그냥 미니맵 보는데 상대가 좀 라인 그대로 따라오는 것 같은 거예요, 계속. 그래서 깔았던 것 같아요.
그럼 노리고 간 거네?
근데 바나나는 거의 노리고 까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도현이는 바나나 노리고 까는지 답변해줘.
저는 저는 아니 저는 그냥 바나나를 모르고 던진 게 아니라 그냥 상대 입안에 그냥 던져 넣어요.
노리고 먹지.
저는. 저는 약간 그렇게 던지는 스타일이라 상대가 거부해도 먹게 만드는, 네, 그렇게 저는 플레이하죠.
어. 먹는 거 못 봤던 거 같은데.
아, 그건 그건 제가 그 바나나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네.
어. 그 다음에 삼 트랙에 쥐라기 아슬아슬 화산 점프에서 처음에 순위 되게 좋았어. 좋았는데 조금씩 비벼지고 또 성빈이 바나나가 또 한 건 하더라고.
네.
어. 바나나 먹었을 때 어땠어 기분이?
어, 바나나 먹었을 때
음. 이겼다 싶었어?
아니, 아직 좀 많이 남아 있었어가지고 근데 그때 또 제가 쉴드가 안 나왔어요.
어. 어.
그래서 그때 팀원들한테 나 쉴드 안 나오니까 끝까지 집중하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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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번에 템 운은 어땠어?
어, 확실한 건 첫 트랙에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그 이후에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마이크를 가운데 들고 있고 좀 크게 얘기하자.
네.
가운데 들고 있고.
어, 첫 트랙 때는 아이템이 잘 나온다 생각을 했는데, 근데 뭔가 그 나머지 트랙은 잘 모르겠어요.
응. 응.
그냥 첫 트랙 때는 잘 나오고 나머지 트랙은 그냥 평균대로 나왔다? 그냥 잘 나온 것도 아니고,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 트랙에서 아이템 사 트랙에서 아이스 신나는 하프파이프에서 영훈이가 처음부터 처음에 치고 나가가지고 끝까지 안 잡혔잖아. 치고 나간 뒤로부터.
네.
기억나?
아니요.
안 나?
네.
어. 그럼 전략은 아니었네? 전략이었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어, 그게 항상 저희가 원래 제일 베스트 포지션이 성빈이가 바스 테트를 탔으니까 성빈이가 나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게 만약에 안 됐을 때는 그냥 누구 하나 앞에 가서 어, 보내고 나머지가 또 디펜하면 되는 상황이라서 그건 굳이 꼭 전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때 영훈이 너가 이 등 했어. 팔이 들려왔나?
미사일 떴어요.
아, 미사일.
그래가지고 어 미사일 떠가지고 급한 얘기하는 거야.
바로 앞에서.
아, 네.
어. 그다음에 팬들이 그 제일 많이 물어봤던 게 뭐냐면은 이거 일부러 에결 연습시키려고 극한까지 몰아붙이는 거 아니냐. 어, 배성빈 에결 중독자라서 첫 트랙 스피드전 그냥 다 내주고 시원하게 아이템 이겨가지고 에결 가려고 하는 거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이야?
아니 저는 아니 근데 에결보다 사 대 사를 잘하고 싶어가지고.
어.
근데 자꾸 하다 보니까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지금 우리 팀이 에이스 결정전 Hanwha Life Esports 창단하고부터 십 승 일 패야.
오.
성빈이가 지금 오 승 일 패 있고 그다음에 문호준 감독님이 오 승 하셨고.
음,
우리 팀이 애, 우리 팀이 에결을 잘하는 특별한 비결은? 영훈이가 얘기해줘야지. 주장이잖아.
우선은 저랑 도현이가 에이스 결정전 안 나가는 게 좀 큰 것 같고 <laughs> 거기서 우선 전, 전력을 먹고 들어가는 것 같고, 그리고 호준이 형이 그냥, 그냥 감독이 아니라 호준이 형이 이제 개인, 아, 우승을 열네 번도 한 선수고, 그리고 누구보다 에이스 결정전을 잘하기 때문에 어, 그냥 호준이 형이 감독만 하는 게 아니라 맵도 연습해서 뭐 에이스 결정전 도와주기도 하고 해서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음. 그럼 오늘 각자 자기가 제일 잘했던 트랙하고 그 트랙에서 자기가 기억에 남는 장면 하나씩 얘기해줘.
저는 뭐 에이스 결정전이죠.
에이스 결정전.
<laughs>
어, 저는 뭐지? 제우스 시티 순위 안 좋을 때 계속 앞에 시간 끈 거랑 용여우나 처음에 쳐졌는데 일 등까지 올라간 거 말고는 그냥 무난하게 한 것 같아요.
음. 중간에 미들에서 뭐 했어?
미들에서요?
어.
그냥 사고 다 주워 먹었죠. 그, 근데 그게 힘든 거예요, 원래.
어.
음, 맞지.
난 다 맞았어.
그래, 그래.
어, 저는 이게 화면에 잡혔을지 안 잡혔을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해적 그 영로비에서 상대방 한 명을 이제 죽여서 약간 칠, 팔을 만든 거? 그래서 그때 좀, 좀 저희가 순위가 안 좋고 불리한 상황일 때 유리하게 좀 상황을 만든 것 같아서 그분이 제일 그냥 잘한 것 같아요.
잘했어. 어.
잘했죠?
어. 영훈이는?
어, <clears throat> 저는 그 마지막에 영로비에서 상대가 일, 삼 등이고 상대 또 칠, 팔이고 저희가 이제 이 등만 하면 되는 상황에서 제가 이 등이었었는데
어, 맞아. 아,
그 삼 등이 소였었나?
음.
삼 등 소였었어.
어, 그런데 소여서 그냥 일 등을 그냥 푸시해서 일 등을 죽여야겠다 생각하고 해서 그 판을 일 등으로 이긴 판?
어, 맞아.
네, 그 판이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잘했어.
그 다음에 아까 화면에 중간에 잡혔는데 호준이한테 실시간 문초리를 맞더라고.
네? 네?
어, 그래서
아, 예, 예. 근데 왜 지명도 안 하고 왜 저 바로 저죠? 아, 예, 예.
<laughs> 그래서 도현이 헤드셋은 바로 벗겨지고 영훈이는 호들짝 놀라가지고 바로 헤드셋 벗더라고.
네.
그때 문초리로 뭘 당했는지.
어, 그냥 조금, 어, 좀 아쉬운 게 많았다, 뭐 안 이랬는데 약간 좀, 그러니까 뭐, 저도 약간 제가 느끼기에도 아쉬운 게 있었는데, 이제 감독님이 저 좀 많이 그 피드백 해주셔서 그때 뭔가 좀 아쉬운 게 뭔가 좀 있었다. 그래서 좀 아쉬웠다 그러면서 그런 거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약간, 아, 무슨 말인지 안다고.
어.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약간 피드백하는 그런 거였어요.
근데 화면상으로 보이기엔 피드백이 아니라 거의 그냥 문초리 진짜 상위 레벨이었거든.
아, 그래요?
화면상으로는.
아, 그래요? 아, 초리가 그냥 배트였어요?
어, 어, 초리가 아니라 진짜 야구 배트로 때리는 느낌이었어, 이렇게.
아, 근데 그게, 근데, 근데 이게 헤드셋이 그게 벗어야 되는 게 그때 제가 진짜 이게 노이즈, 그 뭐지?
엎드려 뻗쳐 시켜가지고. 어.
뭐 뭐라 해야 돼? 화이트 노이즈 들리고 그리고 저게 진짜 차음이 잘 돼서 안 들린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뭐 호준이 형이 저한테 말씀해 주 말해줄 거 있어서 그냥 그렇게 벗기신 것 같아요. 원래 진짜 말하면 안 들려서.
음.
네.
사실 그렇게 세게 얘기하진 않았지만 화면상 조금 과장된 부분이 있다. 어.
네네, 네, 좀 맞아요.
그다음에 우리가 팔 강 풀리그 전승이라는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데 이 팔 강 전승이라는 역사가 중요해? 너희한테?
어, 구,
영훈이가 주장으로서 얘기해봐.
어, 전승을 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 크고 좋고 다른 팀들도 안 했으니까 그게 좋, 좋은 거는 맞는데 우선은 당연히 목표는 크게 이루, 이루면 아 목표는 크게 잡으면 좋은데 그거를 이루려고 욕심을 내다 보면은 꼭 실수하기 마련인 것 같아서 저희가 오늘 약간 그런 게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사실 우리가 우승했던 거는 이공일구 시즌 투가 아니라 이공이공 시즌 원 시즌 투였잖아.
어.
근데 우리가 조별리그 때 제일 잘 나갔던 거는 이공일구 시즌 투였어.
네.
사실 그때도 정말 잘 나가다가 마지막에 좀 아쉽게 진 건데 이번에는 그 역사를 반복할 것 같은지.
마지막 결승.
음.
어 그때는 진짜 완전 압도적으로 다른 팀들을 그냥 이겼었는데 이번
아니야, 그때도 퍼스트에이랑 에결 가고 그랬어. 압도적 아니었어.
그, 그때
이제
그때 이공이공 아니에요?
에결
어?
그 이대 이공 네.
아, 헷갈렸다, 헷갈렸다.
에결 한 번도 안 갔었어. 네.
네, 그때 거의 사
어,
이건 안 갔어.
강에서도 다
어, 맞아, 맞아.
떡집냈어.
잡고 어, 거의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안 그럴 것 같아요.
어. 사실 오늘 오면서 이제 했던 얘기가 방심하지 말자였잖아.
네.
근데 그게 잘 이뤄진 것 같은지 아니면 맞아, 맞고 정신을 똑바로 차린 건지.
어 우선은 방심은 다들 안 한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또 상대가 우선 전적이 안 좋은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반대로 저희가 또 전적이 지금까지 좋았으니까 그래서 좀 말로는 다들 방심은 안 한다 했어도 그래도 그 플레이 속에서 방심이 좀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창현이는?
어, 저는 오늘 소한테 죽은 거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 <laughs> 좀 억울해요.
저요? 어, 오늘 그냥 방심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물어보신 거죠. 어, 저희가 방심은 다들 안 한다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뭔가 이번 기회에 약간 조금 저희가 아쉬운 점을 발견해서 그냥 승패를 떠나서 그냥 발전하는 계기가 더 늘었기 때문에 저는 길게 보면 저는 오늘 오히려 뭔가 조금 이겼는데 완벽하게 이기지 않았는 게 더 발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 생각해서 저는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 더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발판이 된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육 대 영으로 이긴 것보다, 오늘 만약에 육 대 영으로 이겼다고 치고 육 대 영으로 이긴 것보다 지금처럼 이긴 게 우승 확률에 더 가까워졌다고 생각해?
네네. 결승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걸 지금 발견한 거니까 결승 때 발견하면 <laughs> 발견하면 뭐예요?
응.
바꾸지 못하는데 이미 끝났는데 오히려 그냥 더 나은 것 같고 아, 아쉽긴 하지만 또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다음 창현이는 애교 한번 부려줘.
네?
어?
갑자기?
아, 그거 좀 힘들 것 같은데.
왜?
네?
왜?
우리 다 나가 있어야 돼.
아, 그런 거 할 줄 몰라가지고.
너, 너 나한테 애교 많이 부리잖아.
내가 언제?
많이 부리잖아.
이거 할까요?
어?
어? 맞다, 오늘 창희 생일이잖아.
오늘 유창현 선수 생일입니다.
이거 잡고 잡을래?
음, 이거
아, 맛있겠다.
응, 내가 들어줄게.
이거 어디다
어, 야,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있는데?
오, 뭐냐고.
그러니까 내가 몸이 이런 건가?
어?
이거 뭐 어떻게 빼야 되나?
한번 보여주시죠.
어?
와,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다.
잘 보이나요?
와,
다 좋아하잖아, 다양하고.
보이나요?
이거 크, 이 크기가 오, 쏠려
인정. 어, 잠깐 쏠린다. 쏠린 것 같아.
오.
쏠린다.
쏠렸다. 살짝 이렇게 반대로.
응, 응. 어, 근데 어, 근데 약간 쏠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 됐다. 밀린다.
응, 응. 됐어, 잘했어.
창현이 생일이 어제였잖아.
네네.
어제였는데 오늘 팬분들하고 인사하는 거니까 그냥 오늘이 생일인 거지.
응. 오늘이야. 그냥 오늘로 해. 어.
네.
나도 나도 생일 때 리그 뛴 적 있어.
난 삼백육십오 일 생일이고 싶어.
<laughs>
내 생일 때 항상 리그 아니던데.
<laughs>
아, 팬분께 감사 인사.
아, 이거 팬분이 팬분들이 주신 건가?
어, 아, 생일 챙겨주신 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애교하면 박수 딱 칠게.
아, 그거 인정.
애교하면은 박수 치고 끝.
아, 안돼, 아, 안돼, 안돼.
아,
창, 창이 지금 얼굴 빨개졌어.
아니, 아 진짜 못, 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안돼, 안돼. 어, 오케이. 여기서 그냥 커트. 얼굴 빨개졌어.
아,
어, 귀 빨개졌어, 창현이.
어, 어.
<laughs>
어,
끝?
끝, 끝.
끝?
한번, 한번 먹어보는
어, 먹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과자 하나 먹어봅시다.
어.
뜯어줘라, 도현아.
까줄게, 까줄게.
초보라고.
이거 잠깐만 이거 까줘?
초 내가 해줄게. 제가 들까? 어.
어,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어, 됐다.
초 있어?
오, 약간 이거 달랐다.
네, 초 있어요.
아, 이게 마시멜로네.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진짜 다 있다.
어,
어, 오, 야, 약간 쏠렸다. 오, 형 잠깐만.
오, 야, 야, 야,
야, 이거 쏠려. 미끄러져. 어, 설마 팬에 창현이 팬분의
박, 박도현이 망치고 있습니다.
마이크 대줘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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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붙어가지고.
붙었네. 오, 됐다.
아이고.
어.
어,
와.
맛있겠다.
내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음.
창현이가 팬 여러분께 드리는 감사 인사 선물 드리겠습니다.
나 지금 배고픈데.
클로즈업입니다.
자, 꽂아 꽂아줄래?
어, 어, 어. 오!
야, 야, 미...
어, 어.
야, 미끄러져 이거.
그래서 이게 아래 박스가 좀 그래서,
아, 그러니까 저 쳤다 올려놔 아니면
올려놔야겠다.
안녕하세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내가 반응 속도 때문에 살렸다.
어, 아래 박스가 미끄러워서.
이거 꽂아 꽂아봐. 도현아.
어, 어.
아니, 꽂아봐. 잠깐만.
이거 창현이가 스물한 살이니까 이렇게 일로 준비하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붙여도 되나 불?
이, 이 없네?
여기 있나? 없는데?
야, 쓰러진다.
어, 어, 쏘진다.
쓰러지는데 계속?
아, 야, 이거, 아, 야, 야, 이거, 이거 마시멜로 와서 뭔가.
어, 서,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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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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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오오오,
어,
손, 손.
오, 오.
안 붙었어, 미친.
불 못 붙였는데.
잠깐만, 이거 어, 하나 더 없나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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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러분들 이거 화재는 조심해야 됩니다.
아, 씨발.
아, 형 이렇게 해야지. 어, 그렇게 하면 불 방향이 형이 이쪽으로 오니까.
안 붙어.
어, 됐다, 됐다. 형, 형, 불 불어.
아 뭐야, 마스크 쓰고 구하고 있었나?
어,
아, 살짝 위험했다 이거.
어.
인정? 아, 왜? 그러니까 나 이렇게 해가지고.
창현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고 촛불
창현이, 창현이 여기 앉아 있어.
어?
끄고 마무리.
이렇게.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불러주자.
이거 떨어진다.
어.
아이고.
우선 그냥 냅둬.
박수 치면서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창현 생일 축하합니다. 야, 오늘 오늘은 소원 소원 빌어. 오늘은 오늘은
어, 손 말해.
어, 아,
아야 말하면 안 되지.
아, 맞아.
눈
아, 속으로?
어, 어.
감고 속으로.
박도현 제 깝치지 말게 해주세요.
했어요.
어.
불고 끝.
오케이, 불어 불어.
다, 다 같이 인사하고, 다 같이
나이스.
앉아, 앉아.
인사하고.
안녕.
잠깐 앉자.
앉아, 앉아.
어, 앉아서 마지막 다 같이 인사하고.
근데 이거 다시 넣을 수 있지?
응, 어. 팬분들 주신 거.
인사해.
네. 마지막 말해도 되죠?
어.
어, 우선 저희가 이번 경기도 이겨서 육 승이고, 그리고 마-, 다음 주에 마지막 팔 강 풀리그 경기가 있는데 그것도 많이 응원들 해주시고, 그리고 도현이랑 성빈이랑 창현이랑 또 같이 개인전 십육 강 조에서 또 만났는데 애들 이번에는 셋 다 제발 올라갈 수 있게 많이들 응원해주시고 많이 승부 예측
응.
나 올라갔었지?
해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올라가지? 그럼 또만 네 명이야 이제.
어, 네 명이네.